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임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스포츠에 대해서 좀 이렇게 동영상을 좀 이렇게 다루려고 합니다. 스포츠 분석에 대해서 좀 다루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좀 스포츠에 대해서도 좀 잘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최근 승패 기록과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 이게 승패가 어느 정도 이렇게 내가 갈 선수 팀들이 뭐 패를 몇 번 하고 있는지 승을 몇 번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이분들이 지금 최근 경기에서 흐름이 뭐 실수가 많은지부터 해서 좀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선수도 여러분들 누가 출전을 하고 누가 안 나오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컨디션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A라는 팀이 있고 B라는 팀이 있으면 A라는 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시려고 할 때 B라는 팀의 상대 전적을 비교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비교도 해야 되고, 이게 좀 복잡한 경우가 있지만 선수 하나하나의 컨디션과 그런 승패 기록을 좀 중요시하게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승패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자, 일단 그리고 제가 두 번째는 여러분들, 자, 일단 두 번째는 여러분들 전술 스타일 분석입니다. 예, 아까랑 조금 비슷한 얘기긴 한데 A라는 팀이랑 B라는 팀이 있지만 이 A라는 팀이 꼴찌일 때를 얘기를 할게요. A라는 팀이 꼴찌일 때, B라는 팀이 약간 중상위권일 때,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그냥 베팅하시는 분들은 그냥 A가 꼴등이니까 이거 안, A를 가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A라는 팀이 좀 약간 상대방에 있는 팀에 대해서 좀 더 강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팀들이. 그런 팀들도 이제 분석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야 된다. 무조건 꼴등이라고 다 지진 않는다. 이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고, 일단은 오늘 경기의 핵심 매치업, 약간 이 선수들의 포인트 같은 것들을 되게 좀 중요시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설명은 다 끝났고요. 세 번째 설명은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선수 에이스팀 선수가 부상인지 아닌지도 봐야 되고, 만약에 내 선수가 내가 가는 팀에 선수 에이스 선수가 다치거나 뭐 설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몸이 좀 아픈 상태에서 경기를 하면 당연히 원래 그 기존에 있던 100%가 안 나오겠죠. 그런 것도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합니다. 예, 저희 주변에서는 지인이 되게 많다 보니까 또 이 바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스포츠 하시는 이제 선수분들을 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막 연락도 하고, 그 사람의 막 이렇게 막 오늘 막 누가 이길 것 같냐 이런 건 얘기하진 않지만 뭐 부상이 있냐, 뭐 체력이 좀 괜찮냐 이런 걸 좀 물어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유리하다고 봐요. 예, 저희는 그런 것들도 대조를 하면서 픽을 드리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날씨랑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UFC 경기 같은 경우는 필요 없지만 야구라든지 축구라든지 이런 이 외적으로 해서 나와서 하는 이런 스포츠들은 날씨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 네 번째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결론 예측입니다. 일단은 최근 승패 기록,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총 정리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최근 승패 기록과 흐름이랑 팀 또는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알아야 되고 주요 강점, 약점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경기의 핵심 매치업 포인트 이것도 알아야 되고, 자, 내가 갈 팀들의 아니면 적팀일 경우나 뭐 부상 로스터의 변화라든지 경기 장소, 홈인지 원정인지도 알아야 되고, 일정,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체력, 뭐 이런 것들, 날씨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는 변수입니다. 이게 바로 변수라는 말이 이제 역배라는 거죠. 역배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